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소요가 그치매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뢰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밀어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의 열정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로서의 삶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 마게도냐, 아가야를 거쳐서 예루살렘에 갔다가 이제 계획은 어제 십구 장에서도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지만 로마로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이 전도 여행을 살펴보면 편안한 여행이 아닙니다. 정말 험한 길이고 목숨의 위협을 받는 그런 여행입니다. 여행길은 힘들어도 우리가 도착지에 도착하면 아, 편히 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할 텐데 바울을 기다리고 있는 건 고난과 핍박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행적을 보면서요, 우리는 여기서 어떠한 것을 보아야 할까, 그리고 어떻게 그 좁은 길을 따라갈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첫 번째 든 생각은 참 감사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해주고 또 교회를 세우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지 않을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 드는 생각은 복음이 도대체 어떠한 것이기에 성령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두려움 없이 예수님의 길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온갖 고생을 다하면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그 살아간 제자들이요, 이 땅에서의 끝은 어땠냐? 순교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바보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진리와 진짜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세상에서 바보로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헌신이 생명을 낳고 생명을 낳아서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전해진 것입니다. 우리가 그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그 길을 따라가면서 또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꽃길이 아니죠. 대적도 만날 것이고 어려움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으로는 쉽게 부르는데요. 예수의 길, 십자가의 길, 거칠고 험한 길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그 험한 십자가의 길을 따라갈 수, 걸어갈 수 있었던 걸까요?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달려갔던 사람이죠. 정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기에 가능했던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셨다라는 건 당연한 거고요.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힘을 주시고 계속 감당해 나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격려하시고 힘주셔서 주의 길을 힘차게 달려갈 수 있게 하셨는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또 우리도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과 힘을 의지해서 그 복된 길을 함께 달려나가기 원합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요, 에베소에서는 큰 소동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담담하게 이제 사실 위주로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현실은 폭풍 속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에 바울이 이 에베소에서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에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의 심정이었죠. 살 소망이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힘들었다라는 겁니다. 죽는 줄 알았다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어려움을 통해서 자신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되는 그 깨달음, 깨달음이 어려움 속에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렵고 힘든 길이지만 죽을 것 같이 힘들어도 그때마다 죽음에서 건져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뭐 크고 작은 시험들, 위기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을 통해서 내 자신은 의지할 수 없구나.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그런 것을 깨닫게 하시고 결국은 주님을 의지하면서 온전히 신뢰하는 단단한 믿음으로 성장시켜 주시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깨달음을 에베소의 제자들에게 또 마게도냐의 제자들에게 알려주면서 우리 함께 이겨내자, 예수님을 바라보자, 다시 한번 십자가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권하면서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마게도냐 그리고 아가야 지역으로 가서 제자들을 권면하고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는 일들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가야 지역에서 이제 겨울, 겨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 개월 동안 겨울을 보내고 난 다음에 예정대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죠. 바울이 정말 맘 편하게 머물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생명의 위협을 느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바울이 이 전도 여행을 이어나갈 수 있었던 것은 혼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총 일곱 명이 동행을 하게 되는데요. 사도 바울은 계속된 전도 여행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복음을 전했던 지역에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세워졌고 제자들이 생겨났습니다.
힘들고 어렵게 복음을 심었더니 그 열매들이 자기의 동역자가 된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그 동역자들이 어디 출신 누구인지 자세히 말해주고 있는데요. 성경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준다라는 것은 의도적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혼자가 아니었다. 이러이러한 믿음의 동역자가 함께 했다라는 것이죠. 사 절에 보시면 베레아 사람 그리고 데살로니가 사람이 나오는데 다 크게 마게도냐 지역입니다. 그리고 더베 사람, 더베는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그리고 디모데도 그 갈라디아 지역 사람이고요. 그리고 아시아는 떠나온 에베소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의 열매들인 거죠. 갈라디아, 마게도냐, 아시아에 세워진 교회 대표들이 바울과 함께한 것입니다. 이들이 바울에게 큰 힘이 되었고 바울은 목숨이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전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역자가 참 중요합니다. 대단한 일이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그냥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부서에 속해 있던지 또 셀 리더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혼자 그 일을 다 감당해라 라고 하면 얼마나 고되겠습니까? 하지만 옆에서 함께 해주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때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게다가 같은 비전을 품은 사람이 함께 한다라고 하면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정말 힘든 일이 다가와도 거뜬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우리 유초등부 교사들이랑 온라인으로 모여서 캠프 준비를 같이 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으로 저희가 가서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액티비티를 하게 되는데 같이 공부를 하는데 이제 어린 그 대학생 선생님들도 다 들어오고 선생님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같이 말씀 공부를 하는데 정말 힘이 나더라고요. 만약에 저 혼자 가서 캠프 준비 다 하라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같이 그렇게 동역자가 함께하는 시간을 나누고 준비한다라는 게 엄청난 힘이 되고 기쁨이 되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동역자가 함께 있다라는 것은 힘이 되고 정말 기쁨으로 나아가 사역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동역자가 있다라는 것, 또 내가 누군가의 동역자가 되어줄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한 복입니다. 우리 교회가 같은 비전을 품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서로의 동역자가 되어서 달려나가는 그러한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스토리는요, 드로아에서 일어난 그 유두고 사건입니다. 이 교회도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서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납니다. 바울이 드로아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아찔한 사고가 일어나는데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에 어떠한 위로를 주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로아라는 곳은 예전에 이 차 전도여행 때 마가, 마게도냐인 환상을 보여주셨던 장사, 장소이기도 합니다.
바울과 동역자들이 일주일 동안 드로아에 머무르게 되는데요. 여기서 성경에 처음으로 주일 예배가 나옵니다. 칠 절을 보시면 그 주간의 첫째 날에 떡을 떼려 모였다라고 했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안식일 날 모였습니다. 그런데 안식일 후 첫째 날, 지금의 주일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초대교회는 어떻게 예배를 드렸냐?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알게 된 그 지역의 한 사람이 자기 집을 개방을 하면 그곳에서 말씀과 기도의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또 모이면 뭘 했냐면 함께 떡을 떼었다라는 것입니다. 떡을 떼었다라는 것은 성찬식을 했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셀 예배와 비슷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요즘은 예배만 드리고 교제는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한국에서 대형교회에 나가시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사람이 많으니까 조용히 거기에 묻혀서 예배만 드리고 온다든지 아니면 온라인으로 말씀만 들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정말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개인주의 시대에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혼자가 편한데 교회만 오면 자꾸 모이라고 하고 같이 밥 먹으라고 하고 아, 왜 이렇게 귀찮게 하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식탁의 교제 역시 너무나 중요한 신앙생활의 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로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교회 공동체를 주셔서 함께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뭐 나와는 다른 사람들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누군가에게 힘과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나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줄 수도 있는 곳, 그러니까 서로 동역자가 되어줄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드로아 성도들이 그렇게 떡을 떼기 위해 모여서 식사를 하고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다음 날 떠나야 해서 한밤중까지 강론이 이어지게 됩니다. 말씀을 전하는 바울이나 듣는 성도들 모두 말씀에 대한 열정이 불타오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 강론이 계속되었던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여러 가지로 힘든 일들을 겪으면서 이곳까지 왔습니까? 그곳에서 말씀을 열정적으로 듣고 있는 드로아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큰 위로와 격려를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큰 사고가 발생을 합니다. 사람들이 그 집에 너무 많이 들어와서 뭐 자리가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창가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그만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져서 죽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뭐 이런 사고는 정말 복음 전도에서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날 교회에 이런 사고가 일어났다, 예배 중에 사람이 뭐 죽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분명히 뒤에서 수군거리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야, 말씀 듣다가 저 졸다가 벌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아무리 말씀이 좋아도 야, 그렇게 늦게까지 밤새도록 말씀을 오래 하는 건 정말 아니었지 않나? 뭐 이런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좀 똑똑하게 말하겠죠. 교회가 안전 문제를 진작에 신경을 썼어야지. 뭐 좀 착한 분들은 자책할 수도 있을 겁니다. 내가 저 좀 전에 저 창문에 앉아있는 청년을 봤는데 내가 그 창문 닫고 <laughs> 옆에 자리라도 양보해 줄 걸, 뭐 뭐 별의별 생각들이 다 하고 여러 가지들이 뭐 소문은 무성할 겁니다. 근데 실제로 교회 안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요, 제일 쉬운 게 뭐냐면 담임 목사님 탓하는 겁니다. 모든 것의 총책임자다라고 해서 화살을 돌리기 쉬운 게 담임 목사님이죠. 자, 우리가 뭐 오늘날 교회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별의별 얘기들이 다 돌고 막 수근수근 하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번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는지를 보자라는 겁니다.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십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바울이 바로 밑으로 뛰어내려가서 그 죽은 청년의 몸 위에 엎드립니다. 이 표현은 아주 특수한 상황에서만 사용된 표현입니다. 바로 구약에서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그리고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 엎드린 것입니다. 바로 바울이 이 엘리야와 엘리사의 기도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살리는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한 것입니다. 정말 어떠한 문제를 만나든지 그것을 돌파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무기는 기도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유두고를 살려주셨습니다. 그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이 유두고를 살려주시면서 드로아 교회에 큰 위로를 주셨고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큰 증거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하고 이제 사도 바울은 드로아 사역을 마치고 이제 소아시아 서부 해안을 타고 내려갑니다. 그 지역들이 해안이거든요. 그런데 십삼 절을 보니까요, 누가하고 동역자들은 배를 타고 앗소로 갔는데 바울은 혼자 걸어가기를 원해서 따로 헤어졌다가 앗소에서 만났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드로아에서 앗소까지는 약 삼십이 킬로미터였다라고 합니다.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밤새 말씀을 강론하지 않았습니까? 상당히 피곤했을 텐데 배를 타고 가는 게 편했을 텐데 도대체 왜 혼자 걸어갔을까요? 그것도 삼십이 킬로미터를 도보로 걸어서요. 바울에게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내일 본문인 이십삼 절에도 나오지만요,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결박당할 것이다. 그리고 환난이 있다라고 성령께서 가는 곳마다 알려주셨다라고 합니다. 정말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는데 주님과 독대하면서 내 생각과 뜻은 내려놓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를 묻고 응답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홀로 기도하시면서 십자가를 질 준비를 하셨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드로아에서 앗소까지 그렇게 걸어가는 길이 사도 바울의 겟세마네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홀로 힘들게 걸으면서 오순절까지는 예루살렘에 도착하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갈 길을 서두릅니다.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살펴보면 항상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바울을 격려하시고 힘을 주셔서 계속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동역자들을 통해서, 또 말씀을 사모하는 신실한 성도들을 통해서, 또 때로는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정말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시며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체험하면서 믿음이 단단해져 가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는요, 때로 홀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그 시간에 내 생각과 뜻은 내려놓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으로는 정말 그 현실적인 한계, 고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은 언제나 그것을 뛰어넘어가게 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하고 이기심으로 차 있지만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힘을 주시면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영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는 세상 욕심 그리고 여러 가지 근심 걱정이 가시처럼 자라나서 주님의 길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모든 것을 걷어내고 주님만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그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썩어버릴 이 땅의 것들에 더 이상 마음을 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의 길을 걸어갈 때 동역자들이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또 저희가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부활 소망을 가지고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하는 이 시간 찾아와 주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